안녕하세요. AMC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짜잔, 이 옆에 있는 이 BMW인데요. xdrive 그란쿠페 차량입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530마력의 V8 twin power 터보 플래그십 스포츠카 모델이에요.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낱낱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은요, 2022년 9월에 최초로 등록된 차량으로 23년형 모델입니다. 48,600km를 주행한 1인 신조 차량으로 보험 이력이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가격은요, 9,350만원입니다. 그러면 성능지 영상 첨부할게요. 자, 성능지 보셨다시피 무사고 차량이고요. 2022년 9월 차량이다 보니까요, 보증기간이 물론 남아있습니다. BLSI 기간도 아직 한참 남아있어서 차량 구매 후에 크게 걱정 안 하시고 차량 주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좋죠? 완전 짱이죠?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장 상태를 확인해보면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외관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사실 저희가 차량을 처음 매입했을 때 이 차량은 wrapping이 되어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wrapping이 되어 있었는데 부분 부분 뜯겨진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wrapping을 다 벗겨내니까 요 순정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지 차량 외관 상태가 신차급으로 정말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차량의 특징이 뭐냐면요, 이 레이저 라이트가 나와요. 이 파란 색깔 너무 멋있잖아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멋있는데 밤에 주행하실 때 레이저처럼 쫙 불빛이 나오니까 밤에 주행할 때 안전하겠죠? 와, 이 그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는요, black kidney grille이라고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기존에 크롬 부분이 있던 곳에 검은색으로 wrapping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부분 부분 포인트적으로 정말 예쁘게 되어 있고, 요 마크가 굉장히 중요한데 BMW 이제 M 마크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도요, 고성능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똑똑한 차량이 아닐 수 없죠.
여러분, 이 차량은요 20인치 순정 휠이 들어가 있고요. 요 브레이크 보시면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조화롭고 예쁘게 잘 포인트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잖아. 자, 이번엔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차량은요 전동 트렁크예요. 짠! 뒤에 트렁크를 보시면 안쪽으로 내부가 굉장히 넓어요. 골프백 한 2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 사이즈. 지금 안쪽에 생각보다 깊이가 깊기 때문에 뭐 캐리어나 짐 수납하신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트렁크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고, 이제 차량문 닫을 때는 요 전동 트렁크이기 때문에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됩니다. 너무 좋다. 자, 이번에는 차량 뒷좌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 컨디션이 너무 좋다. 차량 뒷좌석에 왔는데요. 레그룸이 굉장히 넓어요. 헤드룸도 공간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요. 여러분, 햇빛 가리개가 있습니다. 우와, 자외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이런 숨은 기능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여기 뒷좌석에 보면은 요렇게 나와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열선? 이거 열선 맞죠?
이게 풀 오토 공조기, 이게 이제 온도 조절하는,
토공조기. 우와, 너무 좋다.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바람이 이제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발 쪽으로 나오는지 이렇게 선택하는 부분, 온도 조절, 열선 시트, 양쪽 열선 시트, 오토는 온도를 조정해 놓으면 알아서 이렇게 온도 조절이 되는.
와, 너무 좋은데요? 와, 너무 좋다. 이거 핸드폰 충전도 되네요. 너무 좋은데? C타입. 그리고 진짜 공간이 넓어요, 여러분. 안에 LED도 나오네. 우와, 뭐야. 와. 이거 이것도 없는 게 없네. 아니, 위에서 켰는데 왜 밑에도 불이 들어오고? 아주 신기합니다. 뒤쪽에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 크기가 굉장히 커요. 여기 천장을 보시면요, 다 재질이 알칸타라 재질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고급스러워요. 그죠, 이사님? 아, 인정합니다. 이 고급스러움. 자, 이번에는 앞좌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주이사님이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자, 이사님, 이 차량 앞쪽으로 와봤는데 이 차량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큰 특징은 이 기어봉이죠. 크리스탈 기어봉.
와, 기어봉 뭐야? 우와, 너무 예쁜데요? <gasps> 아니, 왜 이렇게 생겼어?
안에 8 시리즈니까 8이라고 써있죠.
네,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크리스탈 기어봉이랑 이 크리스탈 조그스틱 세트죠.
와, 와, 너무 예쁘다. 완전 고급스러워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예전에 안 됐던 이 BMW의 이제 터치패드, 모든 게 이렇게 다 터치로 되죠.
와,
이런 식으로 터치가 되고, 뭐 열선 통풍 시트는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조기도 이렇게 LCD 터치로 나와 있고, 나머지는 이제 아날로그식으로 이렇게 버튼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와.
그리고 이게 선루프를 조정하는 버튼이고요. 선루프를 이렇게 열면 개방감이 괜찮죠.
네, 너무 좋네요. 와.
그리고 이제 저쪽에 보면은 바우어 앤 윌킨스 스피커가 있죠.
와.
이게 스피커 음질이 굉장히 좋은 스피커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좋은 차들은 꼭 이 바우앤 윌킨스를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가 있죠.
이 차량도 역시.
이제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뭐 이제 메모리 시트, 뭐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실내 디자인은 깔끔합니다. 그냥 아날로그와 현대 디지털의 약간의 조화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라라라. 와, 진짜 너무 멋있죠? 이 색상이 되게 오묘하고 멋있는 것 같아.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짠. 와, 옆에서 보니까 진짜 더 예쁘네. 너무 예쁩니다. 와, 차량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제가 지금 운전석에 앉아 있어요. 근데 시트 색깔 보면은 약간 블루 색깔이 섞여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 스피커.
여기 라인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을 하고 싶게 만드는 이 기어봉. BMW 차량 중에요, 기어봉이 이렇게 예쁜 거는 처음 봤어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 차량 매력 있다, 매력 있어. 짠. 요거 지금 제가 차량 보다가 발견했는데 썬팅지가 좀 벗겨져 있어요. 요거는요, 저희 AMC가 차량 출고하기 전에 싹 고쳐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필름지로 바꿔드릴게요. 그죠, 대표님? <laughs> 약속 받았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솔직한 리뷰를 하는 중고차 리뷰는 저희 AMC모터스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드리고 촬영해서 예쁘게 영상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뒷좌석에도 M 마크, 고성능 카를 자랑하듯 M 마크. 여러분, 이 차량 배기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짜 예쁜데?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상이? 예쁘다. 배기음 소리도 진짜 죽여줍니다. 주의사님, 달려주세요! 진짜 소리 너무 멋있는데? 주의사님, 소리 들으니까 달리고 싶으시죠?
미치죠?
<laughs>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차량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9월에 최초로 등록된 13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48,600km, 짧은 키로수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1인 신조, 보험 이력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가격은요, 9,350만 원이고요. 저희 차량 문의 언제든지 요 상단 위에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AMC모터스 검색하고 오셔서 채팅 주시면 되고요. 전화번호도 제가 적어놨어요. 전화 문의 가능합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세요. 그리고 유튜브 보고 왔다고 문의 남겨주시면요, 제가 힘써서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연락 문의 많이 주세요. 그리고 엔카에 이 차량 언제든지 번호 입력하시면 차량 정보 나와 엔카 검색하셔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AMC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퇴근!